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오늘은 복싱 기술을 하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도 저 큰아들 김호진 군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마이크 타이슨 선수가 굉장히 잘 썼던 기술인데요. 좀 익숙해지시면 굉장히 상대방을 좀 놀라게 할 수 있는 기술이라서 한번 어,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마이크 타이슨의 스승인 사제관계가 굉장히 유명한 커스 다마토가 만든 기술이라고 해서 다마토 시프트라고 어, 미국에서는 부르고 있습니다. 타이슨 선수가 뭐 전성기 때부터 어, 굉장히 잘 썼던 기술인데요. 정면으로 이렇게 보고 인파이팅을 하고 있다가 정면으로 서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격투기는 모든 뭐 종목이 다 똑같습니다. 정면으로 서 있으면 오십 대 오십인데 어떻게 상대방에게 눈치를 채이지 않고 상대방을 속여놓고 다른 쪽으로 끌어놓은 다음에 반대쪽 사이드를 어떻게 먹느냐, 반대쪽 사이드를 어떻게 먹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레슬링도 처음엔 어, 정면으로 있지만 제가 호진이 팔을 잡아서 한쪽, 한쪽 사이드를 먹고 아니면 잡아서 백으로 돌아가고 이러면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복싱도 마찬가지예요. 가만히 서 있다가 여기서 치고 받으면 오십 대 오십이지만 제가 호진이 한쪽으로 이동을 해서 가면 소위 각을 잡아서 훨씬 더 유리하게 경기 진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말씀드릴 다마토 시프트가 마이크 타이슨이 그 각을 잡기 위해서 썼던 아주 유명한 기술입니다. 일단 가만히 있다가 왼쪽으로 슬리핑 동작을 한번 해줍니다. 왼쪽으로 슬리핑 동작을 한번 해주고 발이 같이 가면서 반대쪽으로 한 번 더 슬리핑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호진이가 같이 따라와주면 모르는데 정면에 서 있던 제가 하나, 둘 이미 사이드를 먹, 먹어, 먹게 되는 거죠. 정면으로 서 있었는데 하나, 둘 제가 이미 호진이 사이드를 먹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서 라이트 훅을 날려주면 상대방 정면에서가 아니라 아예 측면을 먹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붙어있는 상황에 되게 많이 나옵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 둘, 다시 한번 앞으로 딱 그냥 서 있는 상황에서 하나, 둘, 아. 반대쪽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둘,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 둘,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이 기술은 상대방이 mma 선수들처럼 아니면 복서들이 다리 살아있을 때처럼 발 움직여요. 움직여. 저 밖으로. 여기서는 쓸 수 없습니다. 했다가 오히려 더 맞습니다. 이거는 상대방과 접근전이 돼요. 상대방을 뭐 코너에 몰았을 때, 링줄 쪽에 몰아서 상대 발이 붙어야 됩니다. 상대방이 붙어서 딱 거북이처럼 웅크리고 있는 자세에서 뭐 안 나올 때, 손싸움도 안, 안, 안 하고 이렇게 좀 몰렸을 때, 혹은 손을 올리고 그냥 약간 뚜벅뚜벅 살짝 걸어올 때, 걸어올 때, 걸어올 때 받아주고 툭 걸어온다. 받아주고 툭 이런 식으로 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 타이슨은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본인 혼자 동체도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사기 스피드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각을 먹는 걸 되게 잘했는데, 저같이 약간 느린 분이 계시다면 이쪽 각을 먹으려고 섣불리 갔다가 상대방이 라이트 훅을 걸면 라이트 훅으로 그대로 맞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요. 저도 복싱을 수련했을 때를 생각해보면은 자세가 정면으로 서 있다기보다는 약간 둘 다 약간 이렇게 돼서 접근전에서 이렇게 부딪힐 때가 되게 많아요. 서로 무릎 쪼그려 이렇게 부딪힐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쪽으로 굳이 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있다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면 좋습니다. 참고로 엠엠에이에서는 쓰는 거는 굉장히 힘들어요. 엠엠에이에서는 다마토 시프트를 그대로 쓰긴 힘들고요. 엠엠에이에서 쓴다고 하시면 몸으로 간다기보다는 레슬링으로, 좀 이게 어떻게 보면 레슬링 원리하고 좀 비슷하거든요. 상대방 더티 복싱에서 잡고 뭐 돌리고 내가 옆으로 가서 때리고 옆으로 가서 때리고 이런 거하고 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대로 쓰는 거는 엠엠에이에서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복싱을 수련하시는 분들, 뭐 킥복싱을 수련하시는 분들도 상대를 좀 어 근거리로 몰아놨을 때 연습해서 써보시면 네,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